볼 넓이가 넓은 빅사이즈 선글라스를 찾아 타 지역에서 방문해 주신 고객분의 사이즈가 아주 넓은 볼이 편안한 선글라스입니다. 현재 사용된 모델은 모노디자인 공일오 모델입니다. 어, 사이즈는 일반적인 안경, 음, 사이즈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일반적인 안경, 안경이 이렇게 쏙 안에 쏙 들어갈 정도로 사이즈가 크고, 또한, 어, 스포츠용으로 유명한 오클리 크로스링크 제품보다도 확연하게 큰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모노 디자인의 이 공일오 모델은 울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울템 재질은 변형이 없지만 반대로 피팅이 필요한 경우에 피팅에 제한이 많습니다. 안경을 착용한 후, 어, 기울어짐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구입하시길 바랍니다.